전공의들이 개원 전직 해외 취업을 선택하는 사례가 잇따르는 가운데 지난 7월까지 일반의가 신규 개설한 의원급 의료기관은 129개소였으며 피부과가 이 중 약 80%를 차지했다. 또 수도권과 강남 쏠림 현상도 뚜렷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전진숙 의원이 건강보험심사평가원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최근 3년간 일반의가 새로 개설한 의원급 의료기관은 500개소였다. 연도별로 살펴보면 2022년 193개소, 2023년 178개소가 개설됐고 2024년 7월 기준 129개소가 신규 개설된 것으로 나타났다. 의료기관을 개설할 때는 진료 과목을 함께 신고해야 하는데 최근 3년간 일반의가 신규 개설한 의원급 의료기관의 진료 과목 신고 수는 1,694개였으며 올해 일반의가 신규 개설한 의원급 의료기관이 신고한 진료 과목은 418개였다. 1개소당 평균 3.2개의 진료 과목을 신고한 셈이다. 2024년 기준 일반의가 신규 개설한 의원급 의료기관 129개소 중 80.6%는 피부과를 진료하겠다고 신고했다. 근 3년간 이들이 신고한 진료 과목 현황을 살펴보면 피부과가 401개로 가장 많았다. 2022년 151개, 2023년 146개, 2024년 104개로 매년 가장 많았다. 이어 만성질환, 비만치료 등으로 인기 있는 내과 189개와 가정의학과 170개가 뒤를 이었으며 성형외과 139개와 최근 척추질환 등으로 인기 있는 정형외과 130개, 마취통증의학과 91개 순이었다. 반면 소아청소년과는 2022년 32개에서 2024년 22개로 감소하고 산부인과도 2022년 13개에서 2024년 6개로 감소했다. 더해 일반의가 신규 개설하는 의원급 의료기관의 대도시 쏠림 현상도 뚜렷했다. 2024년 신규 개설된 일반의의 의원급 의료기관 129개소 중 43개소가 서울시에 개설됐고 25개소는 경기도에 개설됐다. 또 매년 서울 시내 강남구 신규 개설 의료기관이 가장 많았고 서초구가 뒤를 이었다. 전 의원은 일반의 개원 역시 피부과, 성형외과 등 비필수 분야 진료 과목과 수도권으로 쏠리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며 보건당국은 의대 증원 2,000명만 주장할 것이 아니라 의사가 공공필수 지역의료 영역에서 진료할 수 있는 정책부터 추진해야 한다고 전했다.